달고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는 다 핀 꽃 벌보와 노래하고 나비 앉아 춤추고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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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으로구나. 얼씨구 기분 좋으신데 머리 위로 박수 얼씨구. 이속이 저속이 다 꽃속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입고 쳤고 쳤고 짓고 해당화 고란화 난초 신초 웬다 약초 작약목단의 장미와 꽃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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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으로구나.
네, 마지막에도 이렇게 큰 절까지 보내주신 우리 효녀 가수 임창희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또 춘포면의 좋은 행사에 또 오카리나, 또 아랑고고 장구팀, 또 사랑스러운 댄스를 보여주신 우리 라인 댄스팀과 마지막에 효녀 가수 임창희님. 네, 정말 뜻깊은 무대를 이렇게 잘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춘포면 봄나루 문화센터 준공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 앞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예를 표하셔도 좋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